오늘 본문은 그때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그때가 언젠지를 알기 위해서는 1절에서 7절을 보면은 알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출애굽에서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을 향해 가는 그 과정이 바로 광야이기 때문에 제일 힘들고 어려운 것이 물이 부족한 것이죠. 그래서 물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목마름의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솟는 물로 기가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도의 숨을 쉬고 있을 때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말렉 족속은 에서의 후손으로서 지금 아말렉 족속은 이스라엘이 지금 잠시 쉬고 그러면서 뒤에서 조금 처져 있는 배후에서 낙오된 사람들을 지친 사람들을 뒤에서 공격한 것입니다. 자, 아말렉이 기습하였을 때 지도자인 모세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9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최고의 총사령관인 군대 대장인 모세는 나가지 않고 자기 종인 여호수아에게 나가라고 합니다. 그럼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내일 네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종 여호수아는 나가서 싸우라 하고 자기는 지금 산꼭대기에 올라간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나이가 많아서 이제는 전쟁을 하기가 힘들어서 도망간 것일까요? 아니면 위험하지 않는 산꼭대기에서 전쟁이 어떻게 치루어진지를 보기 위해서 올라갔을까요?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 모세가 지금 이런 말을 해도 이해가 안 되는 말을 해도 여호수아는 거기에 아무런 문제를 제기 삼지 않고 그냥 그대로 순종합니다. 이제 모세는 지금 산꼭대기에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 혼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훌 함께 올라가게 됩니다. 모세는 왜 그곳에 올라갔을까요? 11절에 보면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손을 들다, 이것을 좀 더 히브리어 원어로 보게 되면은 그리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 때 그것이 발생했다라고 합니다. 이런 뜻인데 이 내용은 모세가 손을 들었을 때 어떤 특별하고도 예외적인 사건이 발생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또 그리고 우리가 이 모세가 손을 든 것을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기도의 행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 여러 곳에 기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를 할 때 손을 들어 간구하는 내용이 종종 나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모세가 손을 들 때 이스라엘을 이겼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순간에는 이스라엘이 싸움에서 우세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그 싸움의 승패, 아말렉을 이기고 지고 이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 좌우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금 아말렉과의 전투는 어떤 전쟁이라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뉴스에서 많이 듣는 그런 어떤 전쟁, 그런 게 아니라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세는 이 전투가 어떤 것인 줄 알고 이 전투에서 승리하는 비결이 무엇인 줄 알았기 때문에 산꼭대기로 올라간 것입니다. 즉 여호수아와 모세 두 사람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각기 다른 길을 간 것이죠. 한 사람은 전쟁터에서 피를 흘려가며 싸우기 위해서 나갔고, 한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 산꼭대기에 올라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계속 팔을 틀고 있으니 피곤하고 그러므로 팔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누구라도 팔을 오랫동안 이렇게 들고 있으면 피곤하게 되고 피곤해지면 팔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지금 그런데 모세는 청년이 아니라 80세 이상, 80세가 넘은 고령의 노인인 것입니다. 이런 노인의 힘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팔을 들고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아마도 그의 팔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막 이랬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계속해서 손을 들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은 지금 자기가 손을 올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고 내리게 되면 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막중한 책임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지금 들고 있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인간인지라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팔을 들 수 없는 지경에 이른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질 것이 뻔한 것입니다. 그런데 아론과 훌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습니까? 12절에 모세의 팔이 피곤해서 내려가는 거죠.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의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팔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딱 붙들고 있는 거예요. 붙들고 있으니까 내려가지 않죠. 근데 그것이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지금 전쟁이 몇 시간 이렇게 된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일어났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지친 모세에게 도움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즉 모세의 고통을 눈치챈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앉히고 그의 두 팔을 잡아 올린 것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있었습니까? 13절에서 15절 보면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모세가 계속 손을 들고 있기 때문에, 아론과 훌의 도움을 받아서 손을 들고 있기 때문에, 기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수아가 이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전쟁이 끝나고 났을 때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하게 됩니다. 즉 이스라엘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의뢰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의 출애굽기 이 내용과 몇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의 삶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을까요? 그저 옛날 이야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실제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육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영적 전쟁터인 것입니다. 내가 인식을 안 해도, 내가 인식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상관없이 영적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13절에 그렇잖아요. 우리의 씨름은, 우리가 지금 싸우는 것은 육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우는 사자가 누구를 삼키겠어요? 자기의 대적인 하나님의 백성을 찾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백성, 어떤 교회, 어떤 가정을 삼킬 것인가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장으로 하는 의의 세력과 사단을 대장으로 하는 불의의 세력이 치열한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전쟁터인 것입니다. 내가 인식하든 안 하든 간에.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전장의 한가운데 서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전쟁을 결코 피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필사적으로 사단의 세력과 싸워 이겨야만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전쟁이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전쟁이라는 말 자체가 쉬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전쟁은 우리들보다 월등히 강한 사단과 싸워야 하는 것이에요. 이 전쟁에서는 중간에 쉴 수도 없어요. 너무 힘드니까 야야 조금만 기다려. 나 조금 다시 정신 차려서 하자. 이게 아니에요. 그렇게 거의 넘어질 때 이 사단은 더욱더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서 완전히 우리를 패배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 이 세상의 전쟁과 달리 우리가 완전한 승리를 거두고 천국에 들어가는 날까지 휴전도 없이 계속 수행해야만 하는 그야말로 피곤하고도 치열한 전쟁인 것입니다.
선교지는 어떨까요? 선교지는 영적 전투가 정말 치열하게 벌어지는 곳입니다. 선교지도 공중의 권세 잡은 사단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선교사들이 그리스도의 군사로, 그리스도의 전사로 적의 영토에 들어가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려고 하는데 사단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우리의 정체를 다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요하게 공격을 하는 겁니다. 저희는 저희 서문교회에서 선교지로 파송받아 7년 동안 사역하며 선교했습니다. 저희는 제가 선교사로 가기 전에 선교라는 것은 영적 전투라는 것, 영적 전투의 현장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러나 저는 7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그것을 내가 전에 알지 못했다 할지라도 정말 선교지는 영적 전투의 현장이구나 것을 뼈저리게 경험하고 왔어요. 선교는 영적 전투가 벌어지는 곳이며 선교사란 전쟁 중에 적진 속에 들어가 특별한 임무를 수행하는 특수원, 특수부대와 같다는 것을 지금 경험했던 것입니다. 머릿속에 그게 있어요. 내가 누구냐? 하나님의 군사, 전사다. 뭐하러 왔느냐? 선교하라고. 복음 전하러 왔어. 그러면 무슨 일이 있지? 영적 전쟁이 이루어지는 것이야. 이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7년 동안 머릿속에 그냥 박혀버린 거예요. 이 사단이 하나님, 우리 이 선교지에서 어떻게 하냐면요. 하나님이 선교사들에게 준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죠. 각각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명대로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이 있어요. 근데 그 목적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수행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사명을 하긴 해요. 하나님이 주신 어떤 그 선교의 현장에서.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게 선교는 선교인데 선교 이름으로 하는데 하나님 나라가 안 드러나는 거예요. 또는 열매가 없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사단은 계속적으로 우리를 흔들며 달려들며 속삭이고 힘들게 하고 고통을 줍니다. 선교사로서의 우리에게 준 그 사명을 마치 특수부대가 전쟁터에 가서 어떤 미션을 수행해서 그 목적을 달성하고 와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교란 작전과 공격을 해서 또는 패배시킴으로 말미암아 그 일을 달성하지 못하게 하는 것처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2014년 5월 달인 것 같아요. 그때 이제 2010년에 파송돼서 4년 동안 2년 언어 연수하면서 또 준비하고 2년 동안 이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러 새벽에 가는 가운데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데 로타리를 가고 있습니다. 집에서 나와서 로타리를 건너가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분명히 새벽 5시니까 캄캄하지만 사람들이 별로 안 다니니까 이렇게 천천히 가고 있는데 뒤에서 오토바이 뒤에서 뭔가 둥 하는 가운데 저도 모르게 쭉 한 5m 가다가 미끄러졌어요. 왼쪽이 싹 땅바닥에 갈려요. 이게 뭔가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 거예요. 막 웅성웅성 소리가 나는 거예요. 가서 보니까, 제가 이렇게 하고 누워있죠. 저도 아파가지고 끙끙 앓고 있는데 저쪽에서 베트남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 하는 거예요. 근데 무슨 소리입니까? 야, 죽었다 죽었어 뭐 이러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놀랬는지 아파가지고 가서 한번 봤는데 부딪힌 사람이 아주머니인데 숨을 안 쉬는 것 같아요. 이게 그랬을 때 느낌이 뭐야? 이거 뭐야? 지금 아니 이제 뭔가를 시작하려고, 그리고 지금 강의 가는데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머릿속에는 다른 게 아니라요. 제가 지금 이쪽 갈려가지고 이렇게 갈린 그게 막 피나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머릿속에 든 것은 끝났네. 선교 끝났다. 어떡하지? 사람이 죽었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런 게 있잖아요. 사람이 죽지 않았더라도 지금 이 아주머니가 속도를 얼마나 세게 냈는지 제 오토바이 뒤에 이 오토바이 그 뭡니까? 고무 바퀴, 고무 자국이 날 정도로 엄청난 속도로 자기가 달린 거죠. 저는 가고 있는데 부딪혀가지고. 그런데 튕겨 나갔는데 오토바이가 여기 있는데 저쪽에 있는 거예요. 저는 좀 몸무게가 있고 오토바이도 크게 있으니까 이렇게 저는 빙 돌았는데 그 아주머니 오토바이는 가볍고 아주머니는 가벼우니까 튕겨 나갔는데 저쪽에 완전히 떨어졌어요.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그때 저는 다른 것 봐도 와, 이제 선교 끝났네. 제가 있는 곳에서는요, 철저하게 자국민을 보호합니다. 모든 것을 외국인에게 떠맡깁니다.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는 끝났네 이런 생각이 안 들고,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제 경찰이 올 것인데 뭐라고 말을 해야 됩니까? 경찰이 오더라도 제 편을 들어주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저쪽에 떠넘길, 저한테 떠넘길 건데 만약에 죽었을 때는 어떡합니까? 죽지 않았다 할지라도 머리가 다쳐가지고 그 사람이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을 때 그때마다 만약에 그 경찰과 그 가족이 계속 우리에게 돈을 요구하고 그랬을 때 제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습니까? 아픈 게 문제가 아니라요. 제가 아픈 게 문제가 아니라 그 고민 때문에 로타리에 가만히 앉아서 그래서 그 아주머니는 그냥 주위에 있는 사람이 죽은 줄 알고 이제 택시가 오니까 병원에 보내버리고, 저는 외국인이니까 그래서 혼자서 그 로타리에 가만히 앉아서 피 흘리고 이렇게 있는데 주위에 모든 사람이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오토바이도 그대로 놔둬야 돼요. 거기서는 치우면 안 됩니다. 오토바이 넘어져 있고 이쪽에 넘어져 있고 그대로 놔두고 가만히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그때 제 마음은 하나님 이거 어떡합니까? 선교지에 버려놓고 지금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와요. 경찰은 그쪽 편을 들 것이고, 만약에 사람이 죽었을 때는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죽지 않았더라도 머리가 다쳐가지고 이제는 어떤 평생 동안 그런 고생을 하고 있을 때 내가 어떻게 그걸 감당하겠나. 하나님이 나에게 선교지로 보내서 선교하라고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답이 안 나오고. 그때 할 수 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밖에. 하나님 의리하고 나가던데요. 지금은 뭐 다 이야기 없지만 모든 것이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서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우리가 하는 사역과 또 왜 이곳에 왔는지, 뭘 하려고 하는지 이걸 알기 때문에 정말 집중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가 가는 곳에 저희가 하는 것이 사단과 영적 전투가 벌어지는 곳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저희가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여호수아가 직접 싸우고 모세가 기도한 것처럼 선교지에서 사역과 기도가 병행돼야만이, 막 열심히 한다고만 되는 게 아니에요. 사단이 공격하면 못 해버려요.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이 두 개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영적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저희도 나름 열심히 기도하죠. 그러나 너무나도 계속 끊임없이 파도처럼 하나 물러나고 나면 또 오고 또 오고 그러기 때문에 서서히 영적으로 약해지는 거예요. 사단의 공격과 궤계를 막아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서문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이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므로 이 어려움과 공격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아멘. 예. 이처럼 기도는 영적 전쟁을 하는데 강력한 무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기도를 굳이 현대적인 무기로 표현하자면요, 제가 만약에 특수부대나 보병으로서 적진에 지금 투입되어서 지금 가고 있을 때 그 사단의 견고한 진이 있어서 도저히 제가 뚫을 수 없어요. 뭐 소총, 수류탄으로 하더라도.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 견고한 진을 파할 수 있는 방법은 뒤에서 대포로 포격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함포 사격을 해줘야 돼요. 비행기에서 융단 폭격을 해줘야만 그것이 폭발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저는요, 제 머릿속에 기도가 뭘지? 기도가 영적 전투에서 무슨 무기일까? 저는 그걸 생각했어요. 그래서 강력하게 서문교회와 성도님들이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계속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그것이 해결되는 걸 봤어요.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당회 또 교육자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매일마다 끊임없는 기도가 있었기에 저희는 7년을 보낼 수 있었고 7년을 견딜 수 있었고, 부족하지만 다른 곳에 신경 안 쓰고 사역에 집중할 수 있었고, 또 부족하지만 이 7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내가 다시 선교지에 갔을 때, 아, 이렇게 선교하면 되겠다. 그리고 또 선교에 대한 어떤 싹을, 좋은 싹을 경험하고 보고 기대감으로 여기 오게 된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과 부교육자들의 예배 중에 기도해 주심, 예배 중에 대표 기도하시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들이 한 번도 저희를 빠뜨리지 않고 기도하시더라고요. 기도 특공대원들이 기도해 주시고 모든 성도님들이, 어떤 때는 여기 계신 분 중에서 처음 저를 보는 서문교회 박보갑 선교사라고 하지만 누군지 모르는 분, 그런 분조차도 저희를 기억하면서 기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지금 제가 여기에 서 있는 것입니다. 만약 담임 목사님 비롯해서 당회와 부교육자 성도님들의 엄청난 강력한 지속적인 끊임없는 기도의 지원이 없더라면 솔직히 제가 여기에 서 있을지 저는 모릅니다. 아마 저는 다른 환경에서 <laughs> 서문교회가 아닌, 아니면 다른 시간, 이 시간이 아닌 다른 시간, 아니면 다른 모습, 박보갑 선교사가 아닌 다른 모습, 폐잔병으로서의 어떤 모습으로 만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목사님, 당의 부교육자 성도님들 그동안 관심 갖고 사랑 가운데 기도하며 섬겨주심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저희가 안식년을 맞이해 한국에 온 것은 최전방의 전투에 투입됐다가 이제 후방으로 잠깐 배치되어서 <laughs> 섬기고 휴식을 취하고 다시 전쟁터로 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기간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이곳에 있든지 선교지로 다시 돌아가든지 어디 있든지 선교사로서의 소명과 사명을 붙들고 잘 감당하도록 재충전해서 적진에 들어가도록 앞으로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과 저하고는 비교가 안 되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신의 전생애를 복음을 전하는 일에 바쳤습니다. 그리고 그는 구원의 복음을 전하기에 각지 각처를 돌아다니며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어요. 그렇지만 그 사도 바울, 대사도 바울도 결코 기도를 놓치지 않았어요. 항상 기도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기도의 동역자들을 허락하셔서 계속 기도를 요청했고 그걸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라. 나를 위해서 기도해라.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복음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했습니다.
만약 사도 바울이 기도하지 않았거나 혼자서 기도하였다면, 누군가 사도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동역하지 않았다면 그의 사역도 결코 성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도 부족한 저희를 위해서 기도로 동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교회는 어떨까요? 선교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도 영적 전투가 벌어지는 곳입니다. 사단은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것을 가만히 보고 있지 않습니다. 특히 많은 교회가 있고 많은 성도가 있고 많은 가정이 있지만 건들지 않아도 무너질 그런 곳은 사단이 건들지 않아요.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있고 변화가 일어나고 성장 성숙해가고 세상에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교회일수록 사단은 강력하게 집요하게 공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서문교회에 아주 특별한 군대 용어가 있죠. 담임 목사님께서 군대 용어를 잘 사용하지 않는데 딱 한 군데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그게 뭡니까? 기도 특공대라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께서 왜 그냥 기도 모임 이렇게 해도 되는데 굳이 기도 특공대라고 불편하게 그렇게 했을까요? 그것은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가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얼마나 강력한 무기라는 것을, 그리고 지금 이 교회 운영하는데 이 영적 전쟁이 벌어진다는 걸 알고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기도 특공대가 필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붙인 것이죠. 그래서 특별하게 기도 특공대를 모집을 해서 기도하신 거예요. 이런 분들이 시간을 내어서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합력하여 지속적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서문교회가 이렇게 든든히 서가는 것입니다. 우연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어제 잠깐 오후에 어떤 목사님을 뵀는데 그 주위에 있는 교회를 이야기하는데 이 교회는 이 문제, 이 교회는 이 문제, 이 교회 문제 돌아가면서 난리가 아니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사단이 가만히 놔두질 않은 거예요. 그러나 영적으로 잘 준비되고 기도로 잘 준비되어 있으면은 사단이 공격을 하더라도 그걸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준비되지 않으면은 무너지는 겁니다. 사단의 세력은 너무나도 막강하여 성도 개인의 힘으로는 결코 대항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특별히 교회가 사단의 세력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드시 강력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혼자서 못하니까 서로 협력하여 함께 기도의 힘을 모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에 그렇잖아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도서 4장 12절에 나와 있잖아요. 한 사람이면 패하는 거예요. 저희 혼자 막 몸부림치더라도 사단이 계속 공격을 하면 나중에 쓰러지게 돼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뒤에서 계속 후방에서 기도로 강력하게 지원하기 때문에 넘어진 것 같지만 다시 일어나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합심하여 교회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리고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성도들은 영적 전쟁을 선두에서 지휘하는 사역자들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담임 목사님, 또 부교역자들, 또 장로님들, 또 각 부서의 어떤 리더를 하시는 분들. 여러분, 사단이 누구를 공격하면 좋겠어요? 사단이 누구를 공격하면 그 모임이나 그 어떤 교회가 무너질까요? 담임 목사님 건들면 끝나는 겁니다. 제가 베트남에서 많은 소식을 듣지 못하지만 한국 교회의 어려움과 문제를 가끔씩 들을 때 왜 그 교회가 무너질까? 어떤 한 성도 때문일까요? 아니에요. 교회 지도자를 건드려 버리는 거예요. 그럼 무너지는 거예요. 모세 혼자 손을 들므로 인해 피곤하고 지쳐 손을 내리는 순간에는 아말렉 전투에서 모세가 손을 들 때는 이기지만 모세가 손을 낼 때는 지는 것처럼, 그러나 그때 아론과 훌이 옆에서 함께 그 기도할 수 있도록 받쳐줌으로 말미암아 아말렉 전투에서 이겼던 것처럼 담임 목사님 또 당회원 장로님들 또 부교역자들 또 앞에서 각 부서마다 위원회에서 리더하시는 분들이 기도 안 하시겠어요? 그러나 한계가 있어요. 그때 함께 기도에 협력을 할 때 그 부서와 그 위원회와 교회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책임을 지셔야 돼요. 가정은 어떨까요? 가정은 사단이 내버려 둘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족도 기도, 영적인 전쟁이 벌어지는 곳입니다. 가족 모두가 그러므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자녀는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 그렇지 않으면 만약에 그런 상황과 환경이 안 되면 가족 중에 한 사람이라도 우리 가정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그 가정은 넘어질 것 같은데 넘어지지 않아요. 바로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그 가정을 지켜주셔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가정이 사단의 수많은 공격에도 넘어지지 않고 설령 흔들리다 하더라도 다시 제자리에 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을 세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본문은 이스라엘 최초의 전투에 대한 기록으로 르비딤으로 쳐들어온 아말렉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리친 이야기입니다. 이 전쟁에서 모세는 칼을 들고 전쟁에 나가지 않았어요. 자기가 지금 총사령관인데도. 그는 오히려 뒤로 물러나서 높은 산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곳에서 전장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뢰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달라. 모세는 이 전쟁의 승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 수행 능력이나 그 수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말렉과의 전쟁의 승리는 곧 모세의 기도의 승리였던 것입니다. 이런 치열한 영적 전쟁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사명을 수행할 모든 성도들에게 영적 전쟁에서 승리의 비결이 어디에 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영적인 전투가 동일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깨닫든 안 깨닫든. 선교지도, 교회도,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의 강력한 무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혼자 기도할 때 너무 힘들고 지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함께 합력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중요성을 깨닫고 서로 합심하여 끊임없이 강력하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사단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거둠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 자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 삶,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가정, 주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 영혼 구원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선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